잘 읽으셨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 인사하겠습니다. 믿음 갖고 천국까지 갑시다. 믿음 갖고 천국까지 갑시다. 믿음 갖고 천국까지 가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또 한 주간을 마무리하는 금요일 주신 말씀을 가지고 누가 천국 가는가, 누가 천국 가는가라는 제목으로 오늘 요한계시록의 이제 마지막 결론 이십일 장, 이십이 장으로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내용은 너무나 잘 아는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이 절에는 새 예루살렘, 그리고 삼 절에 보니, 오 절에 보니까 만물을 새롭게 한다. 이 새자라는 말이 계속 반복되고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면서 일 세기 핍박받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주시는 천국에 대한 소망, 천국에 대한 믿음, 그것을 끝까지 유지하자, 이제 그런 얘기가 돼 있고, 오늘 제가 설교의 제목을 그냥 쉽게 우리가 이 말씀을 좀 우리의 삶 속에 간직하자. 우리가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보다 핍박의 시기가 지금 약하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평화롭게 보이고 겉으로는 믿음 생활을 그냥 하는 것 장애 없이 갈 수 있지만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은 국가적인 핍박이 있었죠. 그러나 제도적인 핍박이 있었죠. 그러나 지금 뭐죠? 우리의 마음속에서 해이해진 핍박이 있어요. 우리의 삶 속에서 그냥 적당해도 되고 아무도 제지하지 않는 자유롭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나태함의 핍박이 우리를 더 크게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누가 천국 갈 수 있는가? 오늘 성경은 두 가지로 얘기하는데, 하나는 목마른 자, 이기는 자가 천국 간다. 오늘 육 절, 칠 절이 핵심 구절인데요. 한번 볼까요? 자, 육 절과 칠 절. 또 내게 말씀하시되, 시작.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이기는 자, 목마른 자, 목마른 자, 이기는 자가 천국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누가 지옥 가는가? 오늘 팔 절에 나오죠. 정확하게. 그러나 시작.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아멘. 자, 아멘하기에는 무시무시합니다. 누가 지옥 가느냐? 첫 번째 두 부류입니다. 두려워하는 자, 믿지 않는 자. 그러니까 두려움에는 사랑이 없어요. 왜냐하면 공포심만 있어요. 그러니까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어야 되는데 공포심으로 하나님 없이 사는 모든 인생이 두렵죠. 왜? 책임을 내가 다 져야 되니까.
그러나 믿지 않은 자, 그래도 믿어야 되는데 믿지도 않고 두려워하기만 하고, 그래서 지옥 가는 거예요. 성경, 성경에서는 이 천국과 지옥에 대한 개념이 명확합니다. 애매해서 뭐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하게 믿는 자, 그리고 지옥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이 세상 속에서 두려움 없이 천국 소망, 예수 소망 갖고 있는 사람만 갈 수 있는데, 그렇게 두려움과 믿지 않음을 갖고 있는, 믿지 않고 두려워하는 자들은 끝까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새롭게 하셔야 되는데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 우리가 이기는 자가 되고 목마른 자가 되어야 된다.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오늘 우리가 가게 될 천국 이야기인데요. 이 누가 천국 가는가라고 하는 이 전제가 있어요. 한번 오 절 보세요. 오 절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보좌에 앉으시니 오 절 시작. 이르시되 보라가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아멘. 만물을 하나님이 새롭게 하신대요. 이 새롭게 하신다는 말의 의미를 조금만 말씀을 드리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 지금 영어로 νέος라고 하죠. νέος라고 하는 이 new라고 하는 표현에서 νέος가 있어요. 헬라어로 νέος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뭐냐 하면은 그냥 바꾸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이 마이크가 좀 오래돼서 망가졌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안 고치고 새로 바꾸는 거예요. 더 이상 이제 재생 불가능하다. 새 걸로 바꾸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 개념입니다. 뭐 핸드폰이 망가졌다. 새 걸로 바꾸는 거예요. 이거를 νέος라고 하고 new, 새롭다라는 표현의 어원이 됩니다. 여기 나오는 이 새롭다는 new가 아니에요. 이건 뭐냐면 그 καινος라고 합니다. καινός, 카이로스가 아니라 καινός. 요거는 뭐냐 하면은 있는 그대로 그걸 그대로 가져와서 질적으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사람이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성령으로 거듭나게 해서 새롭게 하는 καινός. 이거를 만물을 새롭게 하신다고 했어요. 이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있는 그대로, 그러니까 아, 이 사람은 믿음 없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두려워하는 사람이야. 이 사람 빼버리고 딴 사람 채워. 이거는 νέος예요. 이 νέος가 아니에요. 여기 나오는 새롭게 한다는 것은 καινός. 우리를 질적으로, 근본적으로, 본질적으로 바꾸신다. 그것을 위해서 필요한 게 있어요. 전쟁이에요. 영적 전쟁. 사망 권, 사망의 권세를 잡고 있는 공중 권세 잡은 자 사탄을 무찌르시는 영적 전쟁이 십자가 아닙니까? 십자가 전쟁. 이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셨어요. 그래서 부활로 바꾸시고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셨어요. 그게 καινός, 새롭게 하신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영적 전쟁이 필요한데 디모데후서 사 장 한번 볼까요? 디모데후서 사 장, 우리 조금 앞으로 넘어가셔서 디모데후서 사 장에 보면 영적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의 싸움에 대한 이야기로 이야기하고 있죠. 자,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팔 절 보시면 여기에 우리가 평생 살아가는 것이 영적 싸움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나는 선한 싸움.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선한 싸움을 싸우랍니다. 달려갈 길을 마치래요. 선한 싸움으로 끝까지 가라. 이 영적 전쟁에서 어떻게 된다? 칠 절에 이기는 자, 이기는 자가 돼야 돼요. 영적 전쟁을 이겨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칠 절 생명수 샘물에 목마른 자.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믿음의 싸움에서 이겨야 되는데 어떻게 이기느냐? 목마른 자가 돼요. 생명수 샘물. 하나님의 말씀에 목마른 자, 은혜에 목마른 자, 진리에 목마른 자, 근본적으로 예수님께, 하나님께 갈급한 심령으로 이기는 거예요. 믿음의 싸움에서 끝까지 이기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천국 가게 하신다. 그래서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모두를 새롭게 하시는데 우리를 있는 그대로 성령으로 변화시키셔서 영적 싸움으로 끝까지 믿음의 싸움을 말씀으로 이겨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기는 자가, 목마른 자가 천국 간다. 여러분 모두 그렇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그 미켈란젤로가 만들었던 피에타라고 하는 로마에 가면은 이 석상이 있습니다. 이 피에타가 뭐냐 하면은 그 성모 마리아가 그 아들인 예수를 이렇게 죽은 시신을 이렇게 안고서 측은하게 바라보고 있는 그 피에타라고 하는 그 상인데요. 이 피에타 상이 천구백칠십이 년에 어떤 그 미치광이한테 그 가가지고 지금은 이제 거기 유리로 덮여 있는데 옛날에는 방탄유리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사람들이 보니까 가서 뭐 근처에도 가서 만져보기도 하고 막 그랬을 거 아니에요? 만져보지 말라고 하는데도 만지고 막 사람들이 그래요. 관광객들이. 어떤 미치광이가 칠십이 년에 망치 갖고 와서 다 부셔버렸어요. 거의 이백 조각. 근데 그거 갖다가 복원을 하긴 해야 되는데 두 조각을 누가 훔쳐간 거예요. 최고 전문가 일곱 명이 가가지고 그걸 갖다 복원하려고 하는데 두 조각이 없어요. 그래서 경찰들이 가서 로마 경찰들이 수소문해서 결국 두 조각을 찾아왔어요. 찾아와가지고 지금처럼 감쪽같이 복원을 해놓습니다. 일곱 명의 전문가들이 몇 년을 걸쳐서, 그리고 거기다가 방탄유리로 다 막아놓은 거예요. 이 피에타, 그 미켈란젤로가 본인이 그렸다고 유일하게 해놓은 그 작품이 피에타라고 하는, 어, 이게 조각품인데, 이 피에타는 이백 조각으로 박살났는데도 최고 전문가들이 감쪽같이 복원했지만 잘 보면 이 붙인 자국이 난대, 붙인 자국이 나. 근데 우리의 인생이 이천 조각, 이만 조각 이상으로 아주 산산조각이 났어도 예수의 성령으로 복원되면 완전히 새롭게 돼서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복원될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옛날 옛사람이 아닙니다. 새 사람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고 새 하늘에 들어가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새로워지는 매일매일을 경험하는, 그래서 천국 함께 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렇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믿음 생활은 어제도 한번 그런 말씀을 드렸죠. 똑똑함으로 가는 거 아니다. 덜 똑똑해도 괜찮다. 그런데 똑똑할 때가 반드시 와요. 더 많아요. 언제? 영적 전쟁에서 이기려면 똑똑해야 돼요. 사탄에 넘어가지 마시고 헛된 이단들의 생각에 넘어가지 말고, 아 이건 아니야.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고 잘 모르면요 목사를 찾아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물어보세요. 그래서 이게 맞느냐고. 그러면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릴 수 있어요. 바로 이런 점에서 영적 전쟁에서는 똑똑하게 이겨야 돼요. 말씀 붙들고 말씀에 대한 목마름을 갖고 믿음의 싸움을 끝까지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 되어서 오늘 이곳에서 신앙생활하고 새벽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매달렸던 여러분들 천국까지 함께 가십시다. 여러분 모두 신앙의 영적 싸움에서 이기는 자가 되시고 예수의 말씀에 목마른 자가 되셔서 천국까지 함께 가는 복된 인생 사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잠들면 내일은 천국 가든지 아니면 새벽에 깨면 새벽기도 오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선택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천국 가는 건 하나님께서 하시고 새벽 기도하시는 것은 여러분의 천국 다음으로 좋은 새벽 예배에 하루로 아름답게 시작한 여러분 되시기를 새벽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선한 싸움을 끝까지 싸우라고, 믿음의 싸움을 열심히 싸워내라고, 그래서 이기라고, 그래서 천국 가자고 오늘 성경에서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우리를 영적으로 질적으로 새롭게 변화시키시는 하나님께서 영적 싸움에 우리를 이기게 하시기 위해서 생명수 샘물에 목마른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에 목마른 자, 진리에 목마른 자, 예수님께 갈급한 심령으로 새로워지는 우리 희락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을 사모하는 심령으로 더욱더 풍성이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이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엎드린 이들이 많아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잠들면 내일은 천국을 가든지, 아니면 오늘 잠들면 내일은 새벽 기도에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천국 예배를 재현하든지 둘 중 하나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기도의 제목, 제목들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